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전공 수업에서 만난 그녀는 꾸민 듯 안 꾸민 듯 빨간 크잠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막 고려대 입학한 저는 새 옷을 입고 머리도 만지고 그녀와 같은 크잠도 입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그녀에게 용기 내어 다가가려고 합니다. 이 선배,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말 안 거는 남자요.
괜찮아요, 철현 씨. 그래도 고려대에 붙었잖아요.
이름이 뭐지?
KUTV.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스트릿한 복장에 이름 모를 그녀는 왠지 모를 시크함이 느껴집니다. 그녀에게 잘 보이고 싶어 그녀의 취향대로 흑잠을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그녀에게 용기 내어 말을 걸까 합니다. 저기요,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저는 박철현이라고 합니다. 그쪽은요?
박민지요.
박민지, 예쁜 이름이네요.
수진아, 여기 좀 닦자.
힘내세요, 철현 씨. 그래도 흑점 멋있잖아요.
성은 뭐지?
KUTV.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시크하면서도 귀여운 그녀는 오늘 저와 같은 독발을 입었습니다. 혹시 우린 운명일까요? 선배, 저랑 밥약 해주세요.
아, 잠깐만요. 어, 엄마. 아, 오늘 할머니 제사였어? 빨리 갈. 네, 할머니.
질질 짜지 마요, 철현 씨. 하루 이틀 일도 아니잖아요.
진짜 뭐가 문제지?
KUTV.
어느 날 그 남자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남자는 제 취향을 물어보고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고
저는 박철현이라고 합니다. 그쪽은요?
그렇게 그는 햇살처럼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랑 밥약 해주세요.
문득 돌이켜보니 그는 언제나 저에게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할머니. 이따 전화할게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선배.
그에게 진심을 전해보려 합니다.
바람이 차가워도 걱정 마요, 채련씨. 고려대엔 따뜻한 선배들도 많거든요.